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무서운 기도, 무서운 기도라 했습니다. 영어 제목으로는 Rather Listen, 차라리 좀 들어라 이런 뜻이죠. 여러분, 어떤 사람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너에게 내가 두 가지 소원을 들어주겠다. 말해봐봐, 뭐 줄까? 그때 그 사람이 꿈에서 하나님께 이렇게 대답했어요. 어, 돈하고요, 여자요. 그 사람이 그 소원대로 얻게 되었습니다. 돈, 여자. 어떤 사람에게, 여러분 나를 봐야 지금 이 안 본 사람들이 있어요. 돈과 여자를 구했는데 돈, 여자를 얻었다고요? 예. 봐야 됩니다, 여러분. 뭐가 되고 싶니? 어, 저는 스타요. 정말 멋진 스타가 되고 싶어요. 두 번째 친구, 저는요 킹, 왕이 되고 싶어요. 셋째, 전 둘 다 되고 싶어요. 고집을 하는 거예요. 뭐가 되었을까요? 예, 여자들의 스타킹이 되었다죠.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읽게 되는 진리가 무엇인가? 누가가 어떤 표현을 많이 썼는가? 눈여겨보면 따라해 봅시다. 니들이 고집했다. 니들이 원했다. 니들이 선택했다. 그대로 되었다. 다른 마태복음의 기록, 마가복음의 기록, 요한복음의 기록과는 달리 누가는 빌라도를 원망하지 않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에게도 뭐 그렇게 블레임하지 않아요. 백성들이 요구했다. 백성들이 고집했다. 우리가 예수를 죽여달라고 소리쳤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본문에 강조되고 있어요. 십팔 절에서는 그들이 한 목소리로 외쳤다라고 말하고, 이십일 절에 가서는 그들이 계속 kept shouting, 계속 외쳤다, 계속 소리 질렀다. 이십삼 절에 가서는 더 큰 소리로 고집스럽게 계속 요구했고, 그리고 결국 그들의 소리가, 소리 지르는 그들의 요구가 이겼다. 그리고 이십사 절에 가서는 그들의 요구가 granted, 허락되었다. 그리고 이십오 절에 가서 맨 마지막 표현은 그들의 뜻, 그들의 뜻대로, to their will, 그들의 의지대로, 그들의 소원대로 되었다. 그렇게 누가는 백성들이 고집했다라고 말해줍니다. 누가가 쓴 책이 또 하나 있죠? 사도행전 삼 장에 보면 누가가 이 사건에 대해서 또 이렇게 얘기해 줍니다. 하나님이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다. 그 예수에게서 우리가 하나님을 보았다. 약속된 메시아를 우리가 예수 안에서 확인했다. 그런데 너희가 그 예수를 넘겨주었다. 그렇지만 예수를 맡은 빌라도가 놓아주려고, 죄가 없다, 그래서 내가 놓아주겠다 결심을 하고 그렇게 자꾸 놓아주려고 했는데 오늘 본문에서처럼 세 번이나 야, 죄가 없잖아. 아니야, 놓아줄 거야. 계속 빌라도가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그를 마다하고 그 의인 예수를 버리고 오히려 살인자 바라바를 놓아달라고 간구했다. 그렇게 너희가 그 생명의 주 예수를 죽였다. 너희가 죽였다. 누가가 사도행전에서도 똑같이 말을 합니다. 그렇지만 그 예수를 하나님이 다시 살리셨다라고 말을 합니다. 누가는 분명하게 합니다. 우리가 고집했다는 거예요. 다른 누구도 blame 할 수 없었다. 다른 누구도 원망할 수 없다. 왜? 우리가 고집한 현실이요, 우리가 현, 선택한 현실이기 때문에. 잠언 십구 장에는 이렇게 말씀하죠. 사람의 어리석음이 자기의 삶을, 인생을 망쳐놓고 그 마음이 하나님께 분노한다. 자기가 일 그르쳐놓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게 인생이라고 인생을 지켜본 지혜자가 증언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해놓고 우리가 빌라도를 원망하기도 하고 종교 지도자들에게 손가락질하기도 하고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누가의 복음입니다. 그러나 걱정할 게 없죠. 그 모든 것까지를, 우리의 실수까지를, 우리의 실패, 우리의 과거의 모든 잘못, 과오까지를 플러스로 작용하게 하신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여러분 잘 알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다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 모든 것이 다 플러스가 된다. 결국은 그들의 실패를 하나님이 플러스 되게 하신다. 한마디로 다 같이 봅시다. 전화위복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한 사도행전의 그 기록, 빌라도가 놓아주려고 했는데 너희가 그를 죽였다. 그렇게 말한 뒤에 누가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아직 우리에게 기회를 주신다. 그 기회를 잡아라. 그 기회 안에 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회개하고 믿으라. 다 같이 해봅시다. 회개하고 믿으라. 그 결과는 치유요, 회복이요, 구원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부러진 뼈가 굳으면, 붙으면 더 단단한 진리를 아십니까? 부러져 본 사람 한번 손 들어보세요. 네. 곱게 살았군요, 여러분. 시편 백십구 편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내가 이 고난으로 인해서 오히려 내가 초래한 이 고난, 내가 잘못해서 자초한 이 고난 때문에 오히려 내가 진리를 깨닫게 되었다. 하나님의 법을 알게 되었다. 그래서 사도행전 삼 장 아까 그 본문 뒤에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Yes, you acted in ignorance. 그래, 너희가 몰라서 그랬어. 너희가 몰라서 예수를 생명의 주를 죽였지. 고집스레 빌라도의 그 설득을 마다하고 너희가 고집스레 예수를 죽인 거 몰라서 그랬던 거 알아. 몰라서 그랬지. 근데 끝까지 몰라도 되는 건 아니다 이거예요. 그래서 전도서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자꾸 하나님 앞에 가서 막 기도하려고 그러는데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막 고집스럽게 기도를 아주 열심히 하는데 차라리 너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서 rather listen, 귀 기울여라. 어리석은 자들은 자기의 잘못된 욕심을 위해 잘못된 기도하면서 열심히 하나님 앞에 그렇게 소리 지르고 기도하고 열심히 애쓴다. 근데 너희가 하나님 하늘에 계시고 너희가 땅에 있는 걸 안다면 너희가 어떻게 너희 생각을 그렇게 하나님 앞에 주장할 수 있단 말이냐. 차라리 가까이 가서 귀 기울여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사건을 마태복음에서는 마태가 이렇게 기록해요. 빌라도가 아니, 놔야 된다니까. 이 예수는 죄가 없기 때문에 놔줘야 돼요. 의인이야. 그러니까 내가 너희들이 그렇게 원하면 내가 좀 매를 때려서 뭐 잘못한 거 있으면 좀 스스로 깨닫게 하고 그리고 나서 풀어줄게 했는데 백성이 계속 폭동을 일으킬 듯이 그룹으로 빌라도에게 달려들듯이 그렇게 막 소리를 지르니까 빌라도가 하다못해 나는 책임 없어 그러면 하고는 대야에 물을 떠다가 손을 씻습니다. 이건 내 잘못 아니야. 너희가 요구해서 너희가 선택한 너희의 잘못이야. 알았지? 이 핏값, 의인의 죽음, 그 죄책은 너희가 당해라. 그랬더니 그때 유대인들이 오케이, 그 죄값, 의인의 죽음, 의인을 살해한 그 죄, 우리와 우리 자손이 질게. 그렇게 대답해요. 아, 무서운, 아, 무서운 고집이에요. 용감한 대답이에요. 다니엘서 육 장에 보면 다니엘을 죽이겠다고 사람들이 몰려다녀요. 다니엘 한 사람을 죽이기 위해 다 같이 의기투합해가지고 모함을 하고 궁지로 몰, 몰게 됩니다. 어떻게 돼요? 결국 그들이 다 함께 다니엘이 던져졌던 사자굴에 던져지는데 그 성경에 어떻게 적어주고 있습니까? 그들의 wives and children, 자기 처자식까지 다 같이 함께 죽음으로 떨어지는 결과를 가져오고 맙니다. 여러분, 참 어려운 일을 열심히 해요, 악인들이. 근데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자기들이 미워하는 사람을 처단하는 선에서 끝나잖아요. 처단하지도 못해요. 왜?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 의인을 보호하신다. 그리고 아인, 악인이 그 자리에 가서 벌받는 거예요. 그래서 잠언 이십이 장, 오늘 이십이 일이잖아요. 잠언 읽고 있는 많은 청년들이 알 거예요. 일 절이 어떻게 시작합니까? A good name is more desirable than great riches. 큰 부자 빌 게이츠나 그 어떤 누구, 이 세상에 유명한 부자처럼 부자가 되는 것보다 너희가 원해라. 너희가 기도해라. 너희가 선택해라. 너희가 갈구해라. 뭘? 하나님 앞에서 좋은 이름, 좋은 평가 얻는 삶을 너희가 소망해야 된다. 그래서 잠언 삼십 장 지혜자는 이렇게 기도하죠. 나에겐 두 가지 소원이 있습니다. 주님, 내 평생에 이 두 가지 소원만 들어주십시오. 하나는 내가 거짓 없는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거짓 없는 삶을 살게 해주십시오. 두 번째, 부자나 가난한 사람이나 되지 않게 해주세요. 한마디로 무엇입니까? 내가 너무 부자가 돼서 하나님 필요 없는 듯 하나님 잊어버리고 하나님 뜻 밖에 마음대로 살아가다가 망할까 두렵고, 내가 너무 가난해서 하나님의 이름 더럽힐까 두렵사오니, 범죄하며 하나님의 이름 더럽힐까 두렵사오니, 너무 부자도 너무 가난한 자도 되지 말게 하옵소서. 한마디로 요약하면 두 가지는 하나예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평생 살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 벗어난 삶을 살지 않게 해주십시오. 오늘의 말씀 포인트는 뭡니까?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데 동시에 우리가 모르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결론은 우리가 알고 진정 구해야 할 것들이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당신이 정말 갈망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당신이 기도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요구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자신에게 한번 질문해 보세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계속 생각하고 있는, 욕심내고 있는 것이 뭐예요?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을 가득 채우고 있는 여러분이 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래서 여러분의 시간과 에너지로 여러분이 쫓아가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그래서 날마다 어떤 라이프스타일을, 어떤 일상을 살아요? 도대체 무엇을 향해 달려가는 열심히 사는 하루하루입니까? 여기 Canadian 영어권에 어, 수련회 같은 집회가 있는데 그 이름이 엘티더블유예요. Louder than words. 말보다 더 큰 소리를 말하죠. 여러분이 지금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한다고 노래했어요.
정말 주님을 더 알기 원합니다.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정말 원합니다. 그렇게 했지만 사실은 여러분의 말보다 louder than words, 더 큰 소리로 여러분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을지 몰라요. 여러분의 삶으로, 여러분의 행동으로, 여러분의 라이프스타일로 말은, 기도는 하나님 제가 주님을 알기 원합니다. 정말 주님의 은혜를 제일 소망합니다 해놓고는 행동하는 것은, 삶을 살아가는 것은, 여러분의 시간과 에너지를 쓰는 것은 영 엉뚱한 세상 것을 갈망하여 쫓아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일치합니까? 여러분의 생각과 여러분의 행동이 일치합니까? 여러분의 결심과 여러분의 삶이 같습니까? 오늘 본문의 종교 지도자들, 그들이 군중을 설득했다고 합니다. 본래 유월절이라 큰 명절이라 죄인 한 사람은 풀어주는 게 커스텀, 관례예요. 그래서 빌라도가 그래 그러면 야, 내가 한 사람 놓아주게 돼 있잖아. 예수, 너희의 왕이라고 하는 이 의인 예수 놓아줄까? 했어요. 그때 백성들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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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라리 놔주려면 바라바를 놔주세요. 바라바는 살인자, 풀려나면 안 되는 사람이죠. 그런데 그 군중이 왜 예수 대신 그 기회를 버리고 바라바를 선택했을까요? 저와 여러분이 지금까지 실패의 삶을 살았지만 이제라도 하나님 주시는 기회가 있을 텐데 그 기회마저 왜 버리고 엉뚱한 것을 선택할까요? 설득당했기 때문에. 무엇으로 설득했을까요? 옳고 그른 것으로 설득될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들은 분명히 이해 득실을 가지고 설득했을 겁니다. 지금 정치판을 보면, 세상의 모든 협상을 보면, 야, 그 대신 내가 이렇게 해줄게. 니고는 항상 이득 쪽으로 그렇게 얘기가 됩니다. 협상을 하면서. 여러분 자신, 남을 원망할 것도 아니고 여러분 스스로가 한번 스스로를 살펴보세요. 자신에게 그럴싸한 논리로, 그럴싸한 변명을 해가며 그럴싸한 협상으로 자신을 설득해가면서 옳은 것을 버리고 그런 길로 온 인생이 아닙니까? 엉뚱한 방향으로 그렇게 가는 생각들, 마음들, 발걸음들, 시간들, 에너지들, 인생들, 그렇게 엉뚱한 것들이 가득한 세상입니다. 여러분 가수 션을 아세요? 연예인.
그 사람이 신실한 그리스도인인 것도 알고 있죠? 사랑을 말하는 크리스찬들은 많지만 그렇게 실천하는 사람이 참 드문 세상인데, 손석희가, 촌철살인의 대명사 손석희가 질문을 했습니다. 현씨, 당신은 그렇게 많은 후원을 하고 있고 매달 뭐 몇천 명씩 천만 원 이상을 후원하는 데 쓴다고 들은 것 같아요. 몇천 명씩 후원을 하고, 그러면서도 당신은 전세를 살고 세 아이의 아버지로서 보험 같은 것도 안 들고 보험 들 돈 있으면 남 도와준다면서요? 자녀 교육을 앞으로는 어떻게 할 겁니까? 그러면 그때 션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유치원생 큰아이, 한글도 잘 모르죠. 같은 친구들, 같은 반 친구들은 영어도 읽을 줄 아는데 내 큰아이는 사랑이라는 글씨를 써놓고 읽어보라고 해도 그 글자를 읽을 줄 모릅니다. 그러나 나의 큰아이는 사랑이 뭔지는 압니다. 그 션은 아이들의 돌잔치를 안 한대요. 돌잔치 대신 그 돈으로 난치병 어린이들을 후원을 한답니다. 나중에 우리 아이들이 질문하겠죠? 내가 돌잔치 때 뭐 잡았어? 마이크 잡았어? 돈 잡았어? 책 잡았어? 펜 잡았어? 내가 뭐 잡았어? 그렇게 질문하면 이렇게 대답할 겁니다. 너희는 아무것도 안 잡았어. 돌잡이 아예 하지도 않았어. 그러나 그때 너희는 이웃의 손을 잡았어. 오늘 예수님 이 악한 사람들 앞에 잠잠하십니다. 아주 시끄러운 소리 지르는 그 한가운데 예수님 조용히 잠잠하십니다. 자기를 죽이겠다고 아우성치는 그 어리석은 죄인들, 자기가 지금 뭘 요구하고 있는지도 모르는 그 엉뚱한 사람들, 그 사람들의 손까지 잡으시는 잠잠한 사랑. 소리치는 군중에게 이 어리석은 것들아, 내가 너희를 사랑해서 왔는데 나를 죽여? 그것도 십자가에? 어찌 그럴 수 있단 말이냐? 같이 소리치지 않습니다. Rather listening. 오히려 듣습니다. 그저 조용히 듣습니다. Probably praying for them. 아마도 그들을 위해 오히려 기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하나예요. 증인. 말로 떠드는 사람은 많아요, 이 세상에. 그래서 개독교 소리를 듣습니다. 그러나 louder than words, 말보다 더 큰 소리로, 인격으로, 언행심사로, 진정한 기도로, 사랑으로, 삶으로 증인된 사람이 누구입니까? 지금 예수님이 잠잠히 죄인들의 손을 잡으시는 기도하십니다. 사랑하십니다. 그렇게 주님은 진리를 증거하셨습니다. 사랑을 증거하셨습니다. 보여주셨어요. 그렇게 많은 생명을 주님께로 가까이 이끄셨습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은 그것입니다. 여러분, 뭘 보고 있어요? 뭘 듣고 있어요? 그리고 뭘 욕심내고 있습니까? 무엇을 달라고 외치고 있습니까? 차라리 하나님의 사랑의 진리, 그것을 잠잠히 바라보고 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그 진리를 깨우쳤을 때 바른 기도할 것입니다. 진리를 깨우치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예수님처럼 잠잠히 이웃의 손을 잡는 사랑과 기도가 우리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잠잠히 손을 잡고 눈을 그윽히 들여다보면서 질문해 봅시다. 뭘 원하십니까? 눈을 들여다보면서 분명히 말해주세요. 알고 구해야 합니다. 잠잠히 귀 기울이세요. 다 같이 큰 소리로 봅시다. 잠잠히 사랑합시다. 이웃의 손을 잡읍시다. 주님께 함께 갑시다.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옆에 분 손을 잡고 우리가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 과거의 무지한 욕망들과 잘못된 기도들을 용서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할 수 있기 바랍니다. 주님, 이제 주님께 귀 기울이고 배우며 깨닫기 원합니다. 주님처럼 잠잠히 이웃을 품고 사랑하게 하옵소서. 주님처럼 용서하며 기도하며 사랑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처럼 많은 생명을 살리는 위대한 증인 되게 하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